계절의 여왕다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곳은 야외 도서관이 운영 중인 서울 광장인데요. 시민분들이 앉아서 책을 읽거나 광장을 거닐며 화창한 오후를 만끽하고 계십니다. 동쪽 지역은 삼십 도 가까이 올라 덥기까지 합니다. 한편 해안가로는 강풍이 불고 있습니다. 양양의 씨씨티비인데요. 바람 때문에 화면이 위아래로 흔들리고 있습니다. 서해안과 동해안에는 강풍 예비특보도 내려져 있습니다. 주말엔 날이 급변하겠습니다. 전국에 비바람이 예상되는데요. 비는 내일 오전에 경기 북부를 시작으로 차츰 전국에 확대되겠습니다. 그동안 제주 산지에 백 밀리미터 이상, 남해안에 팔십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내리겠고 서울 등 중부지방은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가량의 비가 예상됩니다. 빗줄기는 밤사이에 가장 강할 것으로 보여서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을 보시면 서울과 대전이 십사 도에서 시작하고요. 한낮 기온은 오늘보다 이, 삼 도가량 낮겠습니다. 서울이 이십삼 도, 강릉 이십칠 도가 예상됩니다. 비는 모레 오전 중부와 호남부터 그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